장난꾸러기 햇살이, 새침대기 예쁜 들이, 봉이 아저씨와 떠나자 신비한 세상으로. 맑은 물 밝은 햇살의 세계, 시원한 바람 맞으며 너와 나 함께 만들어가는 저 아름다운 환상의 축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전설을 찾아서 떠나가자. 햇살과 들이가 펼쳐가는 즐겁고 신비한 꿈의 세계. 랄랄랄랄랄랄랄라 전설을 찾아서 떠나가자. 햇살과 들이가 펼쳐가는 즐겁고 신비한 꿈의 세계.
으, 날씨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어? 뭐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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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법이 어딨어요? 너무하시잖아요. 빨리 올려보내줘요. 빨리요!
야, 빨강머리, 넌 누구니?
나? 난 햇살인데. 그럼 넌?
난 예쁜 들이. 그리고 여기 계신 이 아저씨는
다들 미남 봉이 아저씨라고 하지.
들이하고 봉이 아저씨요? 아, 맞다. 선생님 빨리 올려줘요.
햇살아, 빨리 올려달라니 뭘 올려달라는 거야?
어, 저기, 그, 그게요. 사실 오늘 며칠 전에 본 화성 전설 시험 성적이 나왔거든요.
너 빵점 맞았지?
어, 어떻게 알았어?
찍은 건데, 오예 오예.
햇살이는 선생님이 빵 좋아한다고 맨날 빵점만 받으려나 보네.
빵점 빵점 빵점.
조용, 여러분. 햇살이가 오늘부터 우리랑 잠시 떨어져서 인간 세상에서 화성전설을 공부하기로 했어요.
어, 선생님, 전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요. 어, 어, 아, 아, 뭐, 뭐, 뭐야!
열심히 공부하고 와!
우리 있으면 전화해.
교실은 내가 지킬게.
그래서 하늘에서 떨어진 거야? <laughs>
선생님이 갑자기 말도 안 하고 떨어뜨려서 하늘에서 나 오줌 쌀 뻔했잖아. <laughs> 아, 맞다. 화성전설 공부.
화성 전설 공부면 제대로 찾아온 거 아닌가?
네?
우리 봉이 아저씨는 화성 전설을 찾아서 이곳저곳 정말 많이 여행하시거든.
정말로?
마침 오늘은 지금 우리가 쉬고 있는 이곳 쌍봉산 전설을 찾아 여행할 참이었는데 어때? 햇살이 너도 같이 가볼래?
정말요? 저도 같이 가도 돼요?
당연하지. 그럼 말 나온 김에 지금 당장 여행을 떠나볼까?
예! 와, 신난다!
자, 얘들아, 지금부터 과거로 갈 테니까 놓치지 않게 꽉 잡아라.
네!
야! 자, 다 왔다 얘들아.
야!
어, 예! 어, 아저씨, 그런데 쌍봉산이 안 보여요.
어, 어.
진짜? 그럴 리가 없어.
에이, 믿음 완전 떨어졌어. 실망, 실망이.
아니야, 잘 찾아봐. 아저씨가 전설 여행만 오천 년 무사고거든. 잘 봐봐라. 아?
아!
<laughs> 아이고,
땅이 흔들려서 그래요. 좀 참아보세요.
좀만 섬세하게 해주면 안 될까?
이렇게 계속 흔들리는데 이만하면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유, 참.
아!
어?
우와, 닭처럼 생긴 너하고 나머지 니들 뭐냐?
전 봉이 아저씨인데요.
전 들이요.
전 햇살이요. 난 마구 할멈이야. 여긴 뭐 하러 왔어?
저희는 화성 전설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쌍봉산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몰라. 그리고 정신 다 차렸으면 어서들 가봐.
할머니 죄송한데요. 제가 날개를 좀 다쳐서 그러는데 날개 나을 때까지만 신세를 좀 지면 안 될까요?
그럼 그러던지 뭐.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 안 주무세요?
너나 어여자. 난 빨리 천산을 옮겨와야 해.
천산을요? 그건 왜요?
응, 그건 늘 다른 마을은 풍년인데 우리 마을만 매년 흉년이니 사람들은 옥황상제님께 제라도 올리면 좀 나을까 싶어 제를 올렸지.
너희 마을엔 산신령이 머물 산이 없어서 그러하니 하늘에 있는 천산을 너희 마을로 옮겨놓도록 하여라.
그날 이후 사람들은 산을 무슨 수로 옮기겠냐며 하나둘 마을을 떠나버렸단다.
그럼 할머니가 마을 사람들 대신 천산을 가지러 가시는 거예요?
누가 가면 어때? 난 마을 사람들이 전처럼 행복하게 살기만 하면 돼. 피곤할 텐데 그만 자.
네, 보기엔 되게 되게 무서운데 마음은 굉장히 따뜻한 분이시구나.
아우, 할머니 머리 냄새 짱이에요.
안 돼, 참아!
아, 할머니, 햇살이가 할머니 머리에 토해요. 와, 아저씨 깃발에 불 붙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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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은 통닭이다. Oh yeah, oh yeah.
야, 경치 한번 끝내주네.
와, 드디어 천산에 왔구나.
Oh yeah, oh yeah. 완전 멀었어.
아유, 저희 좀 내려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마구 할머니.
마구 할머니.
주무시나? 할머니, 이런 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조용.
어?
음.
우와, 집들이 성냥감만 해 보여.
저거 성냥감 맞아.
에이, 거짓말.
거짓말 맞아.
뭐? 너?
바보, 바보.
바보. <laughs> 야, 진짜로 옮겼구나.
그럼 이제 모두 끝난 거죠?
신기하게 산봉우리가 어깨끈에 눌려서 세 개나 생겼어.
마구 할멈아.
이 목소리는 옥황상제님 아니십니까?
네, 네가 너희 마을을 위해 갖은 고생을 마다않는 모습을 보았느니라.
옥황상제님 아닙니다.
내 너를 이 산의 산신령으로 명하노라.
제가 어찌 그런 큰 일을...
아, 쌍봉산이에요, 쌍봉산!
우와, 쌍봉산?
그래, 정말로 쌍봉산이 맞는데.
그럼 지금까지 겪은 게 모두 쌍봉산에 얽힌 전설이었단 말이야? 와, 할머니 진짜 산신령 같으신데요?
Oh yeah, 할머니가 산신령이 되셨어.
할머니는 마을을 정말 아끼고 사랑하시니까 산신령 역할도 충분히 잘해내실 거예요.
고맙네.
우리 이러지 말고 마구 할머니를 위해서 파이팅 한번 하는 거 어때요?
그래요.
그럼 하나, 둘, 셋.
마구
마구 할머니, 아자 아자 아자, 파이팅! <laughs>
여러분, 만화는 잘 봤나요? 다행히도 햇살이와 들이의 화성 전설여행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말씀. 이제부터 들이와 햇살이가 만화 속의 장소를 직접 찾아가 볼 거예요.
좋아, 좋아. 백문이 불여일견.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는 거.
이야, 햇살이 너. 설화 시험은 빵점 맞더니 어려운 말은 좀 아는데.
<laughs> 이 정도는 기본 아니겠어? 자, 그럼 쌍봉산을 찾아서 고고!
어디 보자. 화성시 장안면 우정읍. 와, 여기다, 여기야, 여기.
어, 어디 어디? 어, 쌍봉산이 어딨어?
아, 아, 아니. 쌍봉산이 아니고 쌍봉산이 있는 장안면에 도착했다고. 급하시긴.
에이, 난 또. 근데 들이야, 쌍봉산은 정말 있는 걸까?
그러게, 전설로만 전해오는 얘긴데 과연 마고 할머니가 들고 오셨다는 그 쌍봉산이 정말 있을까?
어, 어, 우와, 어, 우와, 정말 있다, 있어!
야, 진짜 봉이 두 개야.
우와, 그러게, 전설이 사실이었나 봐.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는걸.
참, 쌍봉산 정상에 올라가면 마고 할머니를 모시는 당이 있다고 하던데.
너 설마 저기를 올라가자고? 아, 싫어 싫어, 힘들단 말이야.
이런 게으름뱅이. 아유 참, 너 그러다간 평생 하늘나라로 다시 못 돌아간다.
치, 알았어, 간다, 가. 아, 아, 막상 올라오니까 좋은데. 아, 저쪽 봐! 서해바다도 보여.
아, 그러게. 정상에서 보니 그럴듯한데. 어, 저 맞은편 봉우리와 합쳐서 쌍봉산이라는 거지?
어? 근데 저건 뭐지?
쉿! 이곳이 바로 산신령을 모시는 당이야.
그럼 이 마을 사람들이 이곳에 마구 할머님을 모시고 있는 거야? 이야, 마구 할머님은 큰 산만한 자루를 어떻게 혼자 힘으로 메고 오신 걸까?
음, 뭐 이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하신 것 아니겠어?
우와, 그런가? 근데 여기 사는 사람들은 그런 마구 할머님의 노력을 알고 있을까 몰라?
그러게. 이렇게 재밌고 감동적인 전설들이 자꾸 잊혀져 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안타까워.
그럼 우리가 열심히 전설을 찾아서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게 어때?
어우, 좋은 생각이야, 햇살군. 햇살이 너, 그럼 다음 전설 여행 때도 빠지지 말고 따라와야 해.
우와, 걱정 마셔. 여러분도 다음 이 시간에 꼭 만나기 약속!
햇살이와 들이가 야심차게 준비한 화성 전설 여행!
관전 포인트 하나, 직접 보고 찾아가는 즐거움이 있다.
관전 포인트 둘, 기막힌 사연이 있다.
관전 포인트 셋, 숨겨진 화성시의 전설이 낱낱이 밝혀진다.
모든 재미와 스릴을 만끽하려면 햇살이와 들이의 화성 전설 여행으로 채널 고정하세요.
채널 고정하세요.